안녕하세요. 하우스 스케치 김주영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디에 나와 있냐면요, 여기 운정역 스타필드 바로 옆에 대단지 현장을 나와 있습니다. 일전에도 여기 촬영을 좀 많이 했었는데 그 중에 오늘 구조는 이렇게 예쁜 카페 같은 테라스가 있는 이러한 집을 촬영하러 왔습니다. 그리고 이 옆에 살짝 작은 텃밭도 있으니까요. 혹시 이런 집 찾고 계신 분 계실까요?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파주 야당동 테라스 빌라이고요. 저는 하우스 스케치 김주영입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집은 이렇게 대단지 중에 저 앞에 테라스 구조입니다. 실사용 면적은 45평이고요. 방 4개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욕실 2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로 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이렇게 자주식 주차 100% 그 안쪽에 필로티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공동현관인데요. 공동현관 옆으로 이렇게 보시면 바로 엘리베이터 탈 수 있다라는 게 장점이고요. 이렇게 또 방범용 CCTV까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세대에 올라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세대 현관입니다. 세대 현관 안으로 이렇게 들어오면 이쪽에 이렇게 키 큰 장 3개에 여기 전신 거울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로 옆으로 위에 두 칸, 아래 두 칸 이렇게 또 허리라인 선반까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래는 이렇게 띄움 시공 되어 있고요. 바닥이 단차를 두었기 때문에 안에까지 먼지가 또 안 들어간다라는 게 장점이고, 그리고 삼연동 중문이 이렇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럼 안으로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중문 안으로 이렇게 들어오면요, 여기가 첫 번째 방이고, 그리고 여기가 두 번째 방, 그리고 메인 욕실이고요. 여기가 팬트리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시면 여기가 이제 안방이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마지막 네 번째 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넓은 거실이 있습니다. 거실 사이즈는 요 정도인데요. 한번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거실 크기는요, 가로는 4m 72에 세로는 4m 51입니다.
5m 살짝 안 되는 엄청 큰 거실로 되어 있고요. 거실 기본 옵션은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전열 교환기, 그리고 이 바로 옆으로 여기에 보시면 비디오 인터폰하고 그리고 온도 조절기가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한 면은 이렇게 다 고급스러운 비앙코 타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반대쪽은 이렇게 또 우드로 또 따뜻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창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또 끝까지 확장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층고가 높다 보니까 개방감까지 좋은 거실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주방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대면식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디귿자 구조로 이렇게 나와 있고요. 상판은 세라믹 상판으로 되어 있고, 기본 옵션은 이쪽에 키친핀 냉장고, 냉동고, 김치 냉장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식기세척기, 그리고 3구 인덕션, 1구 인덕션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지금 공간이 많이 남아 있어요. 여기가 왜 그러냐면 이쪽으로 이렇게 식탁을 두시라고 공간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4인에서 6인까지도 충분히 들어가는 식탁을 둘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바로 옆으로 이쪽에 다용도실인데요. 다용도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다용도실도 방만큼 넓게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세탁기, 건조기 이렇게 두시고, 여기에 만약에 여유 있는 냉장고가 있다 하시면 이 안쪽으로 냉장고 이렇게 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지 않다 그러면 여기에 시스템 선반 이렇게 두셔서 세탁 물건이라든지 아니면 일반 물건 보관하기 넉넉한 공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안방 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방입니다. 안방 요 안쪽으로 또 엄청 크게 잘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사이즈는 3m 44에 4m 54입니다. 거의 5m 가까이 되는 엄청 큰 방으로 되어 있고요. 안방 기본 옵션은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이쪽에 드레스룸, 그리고 파우더룸, 그리고 부부 욕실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쪽에도 또 채광 환기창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쪽에도 또 이렇게 채광 환기창이 이렇게 되어 있어서 양쪽 문 열어놓으면 환기도 잘 되는 넓은 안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드레스룸인데요. 드레스룸이 이렇게 디귿자로 엄청 넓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상압으로 옷 놓기 충분하고요. 이 바로 옆에 환기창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또 서랍장까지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반대편에 파우더룸이 있는데요. 파우더룸 위에 보시면 거울 크게 잘 나와 있고, 그리고 이렇게 서랍장까지 이렇게 잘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네, 그리고 부부 욕실인데요. 부부 욕실도 넉넉한 사이즈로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샤워 파티션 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보조 샤워기, 이쪽에 매립 선반 되어 있고, 양변기 세면대, 허리라인 선반, 그리고 수건, 거울 수납함까지 골고루 잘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 방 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도 사이즈는 넉넉하게 나와 있습니다. 2m 58에 이 옆으로 3m 40입니다. 그래서 11자 정도 되고요. 그리고 여기 기본 옵션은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온도 조절기, 그리고 이 바로 옆에 이렇게 드레스룸으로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도 기역자 그리고 옷도 많이 들어가게 되어 있고요. 이 바로 옆에 환기창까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럼 세 번째 방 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은 또 이렇게 공부방으로 한번 또 꾸며 봤는데요. 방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 사이즈는 2m 83에 3m 6입니다. 3m가 넘는 넓은 방으로 되어 있고요. 근데 여기에 단점이 에어컨이 없습니다. 이 방은. 그래서 가족분이 좀 많으시면 이 방을 뭐 그냥 방으로 사용해도 되지만 가족분이 살짝 적으시다 그러면 이 방을 드레스룸으로 이렇게 꾸미시면 어떨까 합니다. 그러면 행거 이렇게 싹 두르고 이쪽에다가 이렇게 또 개서 놓는 옷 이렇게 두시면 옷 엄청 많이 들어가는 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네 번째 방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거실 옆에 마지막 네 번째 방입니다. 네 번째 방 크기는요, 2m 60에 3m 43입니다. 그래서 이 안쪽으로 11자가 살짝 넘는 이러한 방이고요. 기본 옵션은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온도 조절기 되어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팬트리하고 메인 욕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도 사이즈가 넉넉하게 잘 나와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문으로 되어 있는 샤워 부스 이렇게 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보조 샤워기, 그리고 여기 매립 선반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욕조가 지금 없는데요. 욕조도 있는 구조도 있습니다. 그래서 욕조 있는 구조는 오셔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이 아래쪽에 이렇게 보시면 네, 건식으로 세면대에 쓰실 수 있고요. 여기에 또 이렇게 고급스러운 일체형 비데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욕실 건너편에 이렇게 넓은 팬트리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디귿자 구조로 이렇게 시스템 행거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아래쪽에 또 공간이 좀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에다가 골프백은 한 4개 들어가도 넉넉한 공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러면 이제 제일 기대하시는 테라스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라스는 이렇게 또 밖에서도 바로 들어올 수 있게 이렇게 또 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에 이렇게 데크 시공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 옆으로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이제 나무 이렇게 심어져 있는데요. 이 한 곳 이렇게 또 이렇게 간추려서 텃밭으로 이용해도 가능한 이러한 또 예쁜 테라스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떻게 오늘 영상도 잘 보셨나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구조를 일전에도 한번 제가 소개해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는 이 구조가 여기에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이 있었던 이러한 구조였고요. 거기는 테라스가 없는 구조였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예쁜 카페 같은 테라스가 또 설치가 돼 있어서 오늘 한번 또 촬영하러 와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쁜 테라스가 있는 역세권 현장 찾고 계신 분 계시면요, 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언제든 편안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도 유익하게 잘 봐주셨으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파주 야당동 테라스 빌라였고요. 저는 하우스 스케치 김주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